가능하면 좋은 게 좋겠고요. 두 번째 이제 내 배우자에 맞는 또 인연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속궁합도 좋아야 되겠고, 이제 서로에게 이제 필요한 오행이 좀 있는 경우에 도움이 많이 되겠고, 내 사주에 이제 맞는 이제 배우자 직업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운에 나타난 이제 배우자 모습도 있는 거고, 내 사주에 이제 배우자 복 보고 뭐 결혼 시기를 언제 할 거냐, 또 신살로 이렇게 보는 종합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궁합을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이제 띠만 가지고 원숭이 띠 여자와 닭띠 남자와의 띠 궁합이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부부 사이나 애인 사이도 띠 궁합이 있고, 또 자녀와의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이제 띠 궁합이 있고, 사업 파트너의 관계에 있어서 띠궁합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숭이띠 여자는 닭띠 남자보다는 이제 띠가 위에 있어요. 위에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띠상으로만 보면은 원숭이 띠가 닭띠보다는 이제 위에가 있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남자 띠가 위에 있고 윗그룹에 있고 여자 띠가 이제 밑에 그룹에 있는 것이 통상적으로 이제 궁합이 좋다고 많이 보는데, 이게 이제 원숭이 띠 여자인 경우에는 닭띠 남자보다는 이제 우리가 띠상으로 윗그룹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이제 인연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부 인연과 이제 애인 이제 궁합을 한번 보죠. 만약에 원숭이 띠가 여자고 닭띠 남자가 남편이나 그 다음에 이제 연인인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여자분 띠가 남자분 띠보다 상위 그룹에 있어서 이제 아쉽다. 그래서 갈등이 많아요. 갈등이 많은 게, 남자는 여자가 자신을 무시한다고 자꾸만 생각을 하고, 또 여자는 남자는 여자분을 계속 이길라 그러고요. 근데 띠상으로 보면은 닭띠 남자가 원숭이띠 여자를 이길 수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갈등이 좀 많이 생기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여자가 이제 사회활동을 하면서 여자가 가정의 경제권을 잡고 있고, 이런 경우에 이제 보통들 여자띠가 남자띠 위에 있으면 여자분들이 이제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 다음에 남자가 이제 안정된 직장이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정경제의 실질적인 권한을 여자분한테 이제 일임하는 경우에는 이제 부부 인연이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남자분이 밖에서 사회생활 경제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어서 그걸 이제 아내한테 이제 돈을 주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 가정경제, 뭐 집을 사거나 물건을 사거나 집에 뭐 이렇게 하는 거, 가정생활을, 부부 가정생활을 유지하는데 필요한 물품을 구입하는 경우에 남자분이 일일이 간섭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분 보고 가계부 갖고 와라, 뭐 여기다가 돈이 뭐 어디다 썼냐, 뭐 자꾸만 물어보고 간섭하고 그러게 되면은 여자분이 띠가 위에 있다 보니까 남자분을 자꾸만 쪼잔하다, 소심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서 무시하게 되고, 또 남자는 여자분이 무시한다고 생각해서 자꾸만 이길라 그러고, 그러다 보면 이제 부부간의 갈등이 이제 심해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간섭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남자가 가정경제권을 쥐고 여자분을 통제하려는 경우에는 부부 갈등이 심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띠 인연들은 여자분이 남자분한테 질라고 좀 노력을 해야 되겠고, 또 남자분도 여자분을 이길 수 없으니까 타협하고 양보하는 이런 마음이 가지고 있어야만이 부부간의 띠가 유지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부모하고 자녀의 이제 띠궁합이죠. 이제 원숭이 띠가 여자, 그러니까 부모니까 엄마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버지, 원숭이 띠가 이제 부모고, 이거는 이제 뭐 엄마일 수도 있고 뭐 아버일 수도 있죠. 보통들 보면은 띠를 따질 때 아버지 띠를 기준해서 많이 따지게 되는데, 자녀 띠가 이제 닭띠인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띠궁합은 그렇게 좋은 경우는 이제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청소년기에는 부모 말을 잘 듣는 착한 자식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착하고 부모 말을 잘 듣고 그래서 성실하고 착하다는 인상을 심어줄 수가 있는데, 이미 성인이 되어서도 이제 금전적, 정신적으로 의지하려고 하는, 즉 마마보이 경향이라든지, 우리가 캥거루 뭐 자식이라 그러는데 캥거루 자식 모습을 좀 갖게 되다 보니까 성인이 돼서 독립을 해야 되고, 성인이 돼서 자기 살 길을 찾아야 되는데 자꾸만 부모한테 의지하려고 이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바람스럽지 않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모보다 능력이 없는 자식. 대부분 이제 부모님들이 자녀를 바라볼 때 자기보다 훨씬 더 성공하고 발전 지향적이고 이런 이제 자녀를 원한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원숭이띠가 아버지고 부모고 자녀가 닭띠생인 경우에는 부모한테 의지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부모보다 이제 능력상으로 부족한 자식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반드시는 아닙니다. 반드시는 아닌데, 이런 경우에 만약에 부모가 아버지가 이제 원숭이띠고 자녀가 닭띠생인 경우에는 가능하면 어렸을 때부터 독립심을 키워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또 금전, 경제, 금전 관리에 대해서 교육을 심어줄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됩니다. 그래서 부모한테 의존하지 말고 사회에 나가서 본인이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이게 독립심을 키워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사업 파트너를 하죠. 예를 들어서 이제 원숭이띠 여자하고 이건 이제 닭띠입니다. 자, 닭띠 남자하고 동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원숭이띠 여자가 위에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주도권을 이제 원숭이띠 여자가 이제 질라 그러거든요. 원숭이띠가 가질라 그러니까 이게 닭띠 남자는 또 본인이 여자한테 지고 싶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갈등이 이렇게 일어나요. 갈등이. 그러니까 원숭이띠 여자하고 닭띠 남자가 있으면 원숭이띠 여자가 주도권을 질라 그러고 닭띠 이제 남자는 주도권을 안 뺏길라 그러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사업 파트너 갈등이 일어나서 나중에 이제 불화가 생긴다든지 심하면은 결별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원숭이띠 여자, 닭띠 남자가 이렇게 동업하는 것은 이제 바람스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지금 동업을 하고 있는, 유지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유지를 하고 있는 건 남자분은 여자분이 본인보다 능력이 있는 그런 이제 사업 파트너이기 때문에 여자분의 능력을 인정해 줘야 됩니다. 인정해 줘야 돼요. 그리고 또 여자분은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닭띠 사업 파트너를 이제 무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 말이라도 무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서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이제 처음에 파트너로서 사업 파트너를 하려고 그러면은 바람직한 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 이건 반대로, 자, 원숭이띠가 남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닭띠생이 여자다. 이렇게 사업을 하고 사업 파트너 하고 있다. 이러면은 긍정적이겠죠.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띠가 위에 있고 여자띠가 밑에 있다 보니까 남자는 닭띠 여자한테 모든 걸 해주려고 그러고, 닭띠 여자는 남자분을 능력 있다고 생각해서 이런 띠궁합이 이제 바람직한 거고, 이렇게 반대되는 경우는 바람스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여자하고 소띠 이렇게 남자 위에 있는 한번 궁합을 한번 좀 보죠. 이 여자 사주에는 이게 이제 상관 속성이 엄청 강해요. 여기 갑목이 이제 정관 모습을 좀 갖고 있는데, 뭐 이렇게 각기 합을 해서 애정적으로 이제 본인과 남자 합을 하는 모습은 좋은데, 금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남자분이 극을 당해서 힘이 약해지는 상태. 그 다음에 갑목이 배우자제에 들어오게 되면은 갑이 이제 미를 보게 되면 이제 묘지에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무덤에 들어가는 모습을 가져서 이 여자분이 조금 일찍 일찍 결혼하게 되면은 이 남자분이 어떤 뭐 능력에 좀 문제가 있다든지, 처음에는 겉모습은 괜찮았는데 천간에 있는 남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모습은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앉아있는 금에 절지에 앉아있다든지 금에 극을 당해서 결혼하고 났더니 별 볼 없는 모습으로 변해가든지, 또 일정 시점 지나가게 되면 남자가 무덤에 들어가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이별하거나 뭐 이렇게 이혼하거나 이런 모습으로 이제 바뀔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여자분한테는 갑목 일찍 결혼한 남자가 바람직한 건 아니고 미토 좀 늦게 결혼한 그 남자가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남자도 을목일주인데 이제 축토를 이제 편재, 이게 이제 이 남자분 사주에는 정재, 좀 아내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편재라고 하는 애인이 이제 그 배우자로 취하다 보니까 본인한테 이제 뭐 만족스러운 배우자를 만나기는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또 이제 안전궁 자체가 여기 뭐 닭이라는, 그러니까 절지에 내가 절지에 앉아 있다 보니까 배우자 자리에 이제 이 호랑이, 원수, 닭인데 호랑이가 아니고 <laughs> 그 남자분이 아내를 바라볼 때 처음엔 토끼 같은, 소 같은 아내를 이제 만나는데 시간이 지나면 호랑이 같은 본인한테 이제 부담스러운 배우자 인으로 다가서는 이런 모습을 좀 갖게 되거든요. 일단 한번 궁합을 보게 되면은 뭐 원숭이띠 여자의 소띠 남자, 띠궁합은 아까 이제 좋지 않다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 여자분 사주에 소띠 남자는 그렇게 바람직한 건 아닌 거예요. 본인이 이제 내가 무덤에 들어가는, 기토가 축을 보게 되면 무덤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아주 나쁘든지 내가 무덤에 들어간다는 그 남자를 만나서 내가 무덤에 들어가는 모습 갖는 거니까 아주 좋든지 아주 나쁘든지 이렇게 이제 극단적인 모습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고, 이 여자분 이제 사주에는 이 여자분 이제 사주에는 소띠라고 하는 이 인연 자체가 들어오게 되면은 충미충, 배우자를 충하기 때문에 불편한 모습으로 이제 다가서고 있는 거고요. 이 남자분 사주에 이제 원숭이띠는 그래도 천을귀인띠에 해당이 되거든요. 본인한테 기신작용을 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천을귀인띠 인연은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 자리를 보게 되면은 정신적으로는 이제 기미하고 을유하고 이렇게 해서 정신적으로는 약간 갈등이 있는 이런 이제 모습이고, 그 다음에 남자분 이제 여자분 사주에 이제 화라든지 뭐 토가 이렇게 좋은 기운이 이제 되는데, 근데 이 남자분은 이제 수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렇게 화기운이 좋게 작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자분 사주에 이제 화라든지 토가 좋은 기운이 되는데, 이 남자분은 화토 기운을 좀 갖고 있는데 화도 이 남자분한테는 좋은 기운이 되니까 서로 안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궁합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인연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이제 기문둔갑으로 한번 좀 살펴보죠. 원숭이띠 위에는 원숭이띠 여자입니다. 이제 기문둔갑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화국이에요. 뭐 여자분 사주에 화국이 돼 있는 것은 이제 긍정적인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안전궁 이제 뭐 자리가 수생목, 그 안전궁 자리가 이제 금바닥이다 보니까 거극을 당하고 있습니다만은 천반수가 이제 수생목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휘문도 있고, 그래서 이제 수생목 약간 자매형이, 이건 이제 화국이는 형은 이게 성립을 안 하니까요. 수생목 하니까 가정궁 자체는 이분은 원만한 모습을 좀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배우자 모습을 보면은 관기 배우자는 이제 공망에 해당되고, 관이라고 하는 이제 남편 기운은 이제 비동초에 좀 있어요. 기본적으로들 비동초에 있는데, 물론 이제 안중궁 자체에서는 힘이 없습니다. 위에서 이제 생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음이란 건 약간 살성을 좀 갖고 있어서 약간 불편한 모습도 있습니다만은, 뭐 생문, 천이, 뭐 태음이라고 하는 이런 기운이 좀 있어서 배우자 이렇게 모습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분이 본인을 가정궁도 뭐 무난하고 배우자궁도 무난합니다만은 이분 자체가 이게 9살 때부터 17살 그 시기에 이제 남자가 하나 보이는데, 30살 넘어서 33살까지도 남자가 요 시기에 결혼을 좀 하게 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관계 남편을 이제 배우자로 쓰게 되면은 이거는 좋은 인연을 좀 만날 가능성은 좀 약해요. 이분이 20달에 26살에는 이제 손궁에 좀 있고, 그 19살에서 24살은 이제 부여운에 있으니까 이때가 더 바람직한데 결혼이 좀 이게 일찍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결혼 연령대 25, 26살은 손궁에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7에서 29살은 형용운에 있고, 그 다음에 33, 33살까지는 또 관기운에 있어서 결혼 정렬 연령대 시기에 배우자 인연이 그렇게 바람스럽진 않은 거예요, 기본적으로들. 그리고 이제 관이라고 하는 하나는 관기는 공망이고, 또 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비동체에 있어서 배우자랑 아주 살갑진 않겠다, 이런 모습으로 이제 보입니다. 소띠 남자를 보게 되면은 이게 세궁이 이제 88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 88이 있다는 건 남자 여자가 서로 이제 네가 잘해 내가 잘났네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지지하려는 모습으로 갈등 있는 모습을 좀 갖고 있는 거고요. 이 남자분은 제효가 이렇게 비동초에 있긴 있어요. 제효가 배효가 동초에 있긴 있습니다만 공망이에요. 공망. 이게 이제 편재고, 편재면서 공망이다. 이분 사주팔자 존재하는 이제 아내 모습이 정재, 살가운 아내의 모습이 아니고 편재라고 하는, 한번 이혼했거나 아니면 그 전에 결혼하게 돼서 상처가 있던 그런 그 여자를 이제 배우자로 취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데, 그것도 공망이다 보니까 배우자 자리 모습은 그렇게 이제 좋지 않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문둔갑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세궁이 88 이렇게 되고, 88 이렇게 되니까 뭐 서로 못 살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서로에 대한 어떤 지나친 이제 기대감을 이렇게 갖는 것은 이제 바람스럽지 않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자분 사주나 이게 남자분 사주에 이렇게 뭐 배우자 덕이 처덕, 뭐 아내 덕 이런 것이 이렇게 아주 좋은 사주는 아니니까 지나치게 상대방한테 큰 기대를 하는 것은 바람스럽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내 사주에 이제 배우자 이제 덕이라는 게 좀 있거든요. 내 사주에 배우자 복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보다 보면은 사주팔자에 배우자 복이 있는 팔자가 있고 무난한 팔자가 있고 이제 배우자 복이 없는 이제 팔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손님들 상담을 하다 보면은 남편이 무능력, 또 남편의 바람기, 그 다음에 남편이 뭐 성격 이런 거, 물론 이제 바람 피우고 뭐 성격이 안 좋고 무능력하고 이런 것은 문제가 좀 있겠죠. 그러나 이제 경우에 따라서 그 시기에 어떤 남자를 만나는 거, 그러니까 어떤 남자를 만나는 것도 내 사주팔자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사주에 가끔 손님들 상담하다 보면은 어떤 여자분 사주에, 그러니까 뭐 작은 도시 지방에 중견기업 이제 정도의 이하 이렇게 다니는 직장 생활을 하는 그런 남편이 그 여자분 사주에 딱 좋은데, 근데 이제 결혼을 할 때 본인이나 본인 부모 입장에서는 또 욕심이라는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아주 뭐 지금 성공한 현재 뭐 요새 뭐 의사, 변호사 뭐 <laughs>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분 뭐 두 이렇게 남자가 있다. 중견 기업에 다니는 뭐 이제 이렇게 남자가 하나가 있고 아주 사회적으로 이렇게 잘 나가는, 우리가 성공 보장하는 그런 남자가 있는데, 어떤 남자가 좋으냐? 물론 이제 궁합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여자분 사주팔자에 남자의 직업이라는 게 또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여자분이 사주에 지방에서 중견기업에 다니는 안전 직장 생활하는, 그러나 큰 부자는 아니지만은 일생을 살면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게 내 여자분 사주의 남편으로 존재하고 있다 그런다면은 이제 그런 배우자를 원하는 것이 이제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뭐 결혼할 때 이제 부모 욕심 또 본인의 욕심 이런 것 때문에 본인의 이제 분수에 벗어나는 이제 배우자를 이제 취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나중에 결혼 생활하면서 내 배우자에 벗어났기 때문에, 분수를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남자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가끔 사주를 보다 보면은 남자분 사주의 여자 기운이 전혀 없는, 이런 여자 기운이 전혀 없다고 하는 것은 첫째, 이 남자분 사주에 능력이 있는 여자를 만나면 안 된다. 두 번째, 이 남자가 성적으로 관심이 별로 없다. 이런 모습이 되거든요. 근데 이 남자가 사주상으로 여자 사주에 뭐 수기운이 아주 강하거나, 수가 강하거나 또 식상기운이 아주 강한 그 다음에 이제 여자 사주의 남편이나 이게 이제 애인 기운이 이렇게 강한 이제 이런 여자랑 결혼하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러니까 남자분은 사주에 여자 기운이 약하다 보게 되면, 아주 약하다 보게 되면은 성적인 관심이 없거든요. 뭐 이렇게 여자하고 결혼할 때는 처음에는 이제 성적인 관심이 있었는데 일정 시점 지나게 되면은 그냥 본인 혼자서 굳이 여자가 없어도 생활하는 거예요. 굳이 성적인 자기 아내를 볼 때 성적인 욕망도 이렇게 잘 일어나지 않고. 그런데 이제 여자는 사주 수가 강하거나 식상이 아주 강하거나 남자 여자 기운이 이렇게 혼잡되어 있는 여자분을 만나게 되면 그 여자분은 성적인 욕망이 아주 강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다른 남편이 본인 성적으로 만족시키지 못하면은 또 다른 이제 남자를 만나서 이렇게 바람을 피게 되는 이런 현상이 오게 되면은, 그러면 이런 경우에 물론 아내가 남편이 있는데 다른 이성과 교제를 하고 바람 피는 것은 잘못된 거지만은 원래 이 남자분이 이런 여자를 처음부터 만나지 않았으면 이런 문제가 벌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남자분 이제 사주에 이런 여자 기운이 좀 약하면은 이 남자도 사주에 여자 사주에 남편 기운이 좀 약한, 근데 궁합은 괜찮은 그런 이제 여자를 만나면은 서로 이제 좋겠죠. 또 만약에 이런 여자분 사주팔자 식상이 아주 수가 강하고 또 뭐 남자가 많아서 이제 어떤 성적인 욕망이 강한 여자가 사주인데, 남자분을 봤더니 남자분도 성적으로 욕망이 아주 강한, 그래서 이 여자분이 성적인 저기를 만족시킬 그런 남자를 만났다. 그러면은 이 여자분도 경우에 따라서 다른 이성의 관심을 안 갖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건 상대적인 겁니다. 우리가 궁합이 좋다 나쁘다고 한다 하는 것은 궁합만 볼 게 아니고 그 사주팔자에 있는 여러 가지 모습, 내 배우자, 그 다음에 인연 이런 것도 같이 보고 선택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궁합 사주를 볼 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천간에 있는 배우자 인연은 서울, 경기, 그 다음에 이제 명예가 높은 이런 배우자, 이런 모습이고요. 이제 지지에 있으면은 이제 지방이면서 아니면 실속이, 재물이 있는 이런 능력이 있는, 이거는 이제 재물과 연관된 그런 이제 배우자 인연이고, 지장간에 있으면 좀 약하죠. 지장간에 있으면 이제 지방인데 조금 약한 이런 문제. 그 다음에 여자분 이제 사주팔자에, 이제 남편이 모습이 이렇게 좋지 않게 약한, 좋지 않은 약한 방향 흘러가게 되면은 사업하는 배우자를 취하는 것이 아니고 직장을 다니는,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는 이런 배우자를 취하게 되면은 이제 평생 해로할 수 있는 모습을 좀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궁합을 보거나 결혼 인연을 잡을 때 일단 내 사주팔자에 있는 배우자 모습이 어떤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좋은 인연을 만나고 결혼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띠 궁합만, 원숭이 띠 하나, 닭띠 이런 띠 궁합만 <laughs> 가지고 우리가 궁합을 보는 것은 아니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이제 띠궁합 보는 방법, 이거 하나만 설명해 드린 거고, 그 외에 내 사주에 맞는 이제 배우자 인연도 있을 것이고, 또 속궁합도 봐야 되는 것이고, 서로의 필요한 오행이 있는 경우 나이 또 배우자 직업도 봐야 되고, 또 대운에 나타난 이제 배우자 모습도 봐야 되고, 내 사주의 배우자 복도 한번 봐야 되고, 결혼 시기, 또 이런 십이신살로 한번 봐서 종합적으로 궁합을 이제 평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제 전화번호, 상호, 집주소, 가게주소가 좋은지 이제 대구철학관 그 가람이름운세작명철학관 원장님께서 무료로 이제 상담한다 그러니까 먼저 사주하고 궁금한 사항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상담을 한다 그럽니다. 또한 이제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해 주시고요. 무료 이사 결혼 개업 택일은 이제 특별 회원만 이제 무료로 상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은 남은작명철학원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